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리한 PPL 시간이 또 되었네요. 내 돈 주고 내가 사서 내가 써본 물건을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내보다는 뭐 소개 이렇게 그리고 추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지난번에 제가 한번 마사지 도구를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특이하게 생겨가지고 제가 누르는 그런 마사지건이었는데, 제가 50을 나이를 넘기고 나다 보니까 몸이 구석구석 안 아픈 데가 없습니다. 근데 뭐 요즘에는 제 나이 또래뿐만이 아니라 뭐 많은 분들이 마사지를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사실 마사지 한번 받으러 가면은 뭐 가격도 만만치 않은 거고, 그래서 집에서 어떻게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아이들한테 아빠 마사지 좀 해줄래? 그럼 한 번 하면 얼마 줄 건데? 뭐 <laughs> 그러고 괜히 또 돈이 더 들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걸 제가 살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하다가 필요할 것 같아 하면서 샀는데 요 안에 들어있습니다. 어우, 예쁜 가방같이 생겼죠? 그냥 이렇게 들고서 딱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안을 열어보면은 바로 요즘에 아주 핫한 마사지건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크기가 작아요. KELA, 켈라라는 제품인데, 물론 제가 소개해드릴 이 제품이 수많은 마사지건 중에 최고다, 그 얘기는 아닙니다. 저도 뭐 몇 가지 비교를 해봤습니다만은 이걸 선택해서 써봤더니 좋더라. 그냥 제가 써본 제품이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 이걸 선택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크기 때문이었어요. 어떤 거는 정말 정말 건이야, 건. 이따만 해가지고서는 그 기관총만한 그런 건들도 있고 한데 들고 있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정말 가볍습니다. 보면은 뭐 휴대전화, 제가 이제 아이폰을 쓰는데 그 정도 높이? 그 정도 높이에다가 뭐 그 정도 크기라고 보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얘가 500g을 채 넘기지 않습니다. 몇 g이야? 428g이네요. 428g이기 때문에 앞에 뭐 이런 거 끼우더라도 그냥 이렇게 잡고서는 하기에 굉장히 편한 그런 마사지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쪽 보면 여기 충전하는 단자가 보이실 텐데, C타입을 쓰시면 되는데, 근데 제가 집에 이제 C타입이 있어가지고 몇 개를 써봤는데, 여기에서 같이 줬던 C타입은 충전이 잘 되는데 집에 있던 또 컴퓨터 연결하는 C타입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나? 그거는 이제 잘 모르겠습니다만, 만약 여기서 준 C타입만 연결이 된다면 그건 약간 좀 불편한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이것들을 담을 수 있는 파우치도 주고, 동그랗게 생긴 볼형 헤드가 있고, 플랫 헤드, 평평한 게 있고, 야, 이거 무슨 총알인데?
얘는 그냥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지. 이렇게 딱 끼워서 제일 그냥 아무 군데나 누를 수 있는, 다양하게 쓰일 수 있는 형태고요. 그리고 얘도 좀 마찬가지인데 얘는 약간 조금 면적이 넓잖아요. 그래서 조금 큰 부위, 허벅지 이런 데들을 해주면 좋고, 또 얘는 약간 U자형이라서 보통 이 경추 요런 데 있죠. 요런 데. 그리고 또 요런 손목 같은 데 요런 데를 해주면 좋고, 얘는 손바닥이나 발바닥을 갖다가 딱 지압을 해주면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보여주세요. 어떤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딱 끼우고 어떻게 키면 되냐면은 여기에 보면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요걸 한 2초 정도를 살짝 눌러주면은 파란불이 이렇게 반짝일 거란 말이에요. 그때 요거를 갖다가 한 번 눌러주면은 1단계. 오, 1단계. 오, 부드럽게 다가오는 느낌이네요. 그 다음에 팔에도 떨리는 거 보시죠? 얼굴 한번 해볼까요? 1단계는 그냥 부드럽게 다가옵니다. 한 번 더 눌러주면은 파란불이 두 개가 들어오면서 2단계. 조금씩 강도가 좀 높아. 오. 안녕하세요. 자동으로 목소리가 바뀌어. 그 다음에 한 번 더 3단계. 소리가 좀 느껴지시나요? 여기 마이크 있으니까. 약간 조금 센 소리가 됐죠? 그 다음에 마지막 4단계. 아, 이건 약간 와 달려간 느낌인데 대보면 또 예, 시원해. 야, 여기만 대고 있어도 목소리가 바뀐다. 아, 좋아라. <laughs> 허벅지.
야호!
어우, 제가 요즘에 스쿼트를 좀 했더니만 허벅지가 굉장히 땡겼는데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비벼주면 돼요. 허벅지 할 때는 한 2단계 이상쯤으로 해주면은 굉장히 시원한 느낌도 들고 그렇습니다. 일단 그리고 끌 때는 약간 2초 정도를 눌러주면 저절로 꺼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플랫은 그런 용도로 쓰면 되고 볼도 마찬가지고. 아, 조심할 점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이게 제가 한번 해봤었는데 왜 이쪽 많이 아프신 경우가 많잖아요. 여기 잘 갖다 대세요. 여기 잘못 갖다 대면요, 머리가 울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주의사항에서도 머리나 혹은 신체의 단단한 뼈에는 사용하지 말라고 돼 있거든요. 요 상황을 모르는 상황에서 아, 이쪽 목이 아프니까 머리 쪽에 머리도 시원해지겠지 하고서 머리 대는데 오이씨, 쭈빼기! 머리 이런 데는 사용하지 마시고 절대 넓은 근육들, 이런 근육들에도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마사지건 큰 거 같은 경우에는 너무 커서 이게 들고 있기가 굉장히 불편해요. 그런데 또 어떤 작은 마사지건들은 두드리는 게 약해. 근데 제가 봤을 때 얘는 써봤는데 딱 크기도 좋고 강도도 4단계로 나눠가지고 부드러운 것부터 시작해서 강한 부분까지 4단계로 딱딱딱 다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야, 이게 한 어느 정도 파워일까 봤더니 1단계는 2000rpm, 그리고 2단계가 2700, 그리고 3000, 그리고 4단계가 3500rpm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RPM에 대해서는 아실 텐데 그 정도 차이가 나면서 이게 조절을 다 해준다는 얘기고, 중요한 게 그거잖아요. 아니 충전, 풀 충전 해가지고서는 이렇게 쓰려고 하는데 금방 다 써버리고 그러면은 또 충전해야 되고 또 충전해야 되고 그러는데 배터리 용량은 충분한가요? 1800mAh 대용량 배터리네요. 오, 그렇기 때문에 풀 충전을 하면은 최대 5시간을 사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5시간씩 안 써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이거 거의 뭐 한 3주 전에 충전을 해놓고 하루에 한 10분씩 이상씩 쓰는데 아직 한 번도 충전하지 않은 채로 계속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연속 1시간 <laughs> 이상 쓰지 마시래요. 암만 시원하다고 해서 이걸 1시간 동안 뭐라 하고 있으면은 힘들 수밖에 없죠. 그리고 하시고 나서는 30분 정도 휴식을 하시고, 그리고 같은 부위, 아, 여기가 좋아, 여기가 시원해. 그런데 여기 뭐 한 20, 30분씩 누르시면 안 된다는 거죠. 같은 부위를 60초 이상은 사용하지 말라는 그런 주의사항들이 있으니까 그걸 잘 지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보면은 마사지 할 때 보면 뭐 고주파 같은 걸로 찌직찌직 해가지고 이렇게 느낌을 주는 것들도 있고, 그것도 이제 제가 가지고 있어서 써봤는데 그것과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에요. 그건 뭔가 이제 근육들을 이렇게 조금 움직여주는 느낌이 있다면은 얘는 그렇게 풀어주는 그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팍 이렇게 두들기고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뭉쳤던 것을 갖다 좀 풀어주는 그런 느낌이 있다는 거죠. 이게 검은색이 너무 남성미가 넘치잖아요. 전 여자예요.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요거와는 다르게 핑크색이 있는데, 왜 딸기 우유 있죠? 딸기 우유. 딸기 우유 색깔이 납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여자분들이 봤을 땐 어머나 이 색깔은 너무 예쁘다 하실 텐데, 사실 제가 딸기 우유색을 사서 쓰기엔 조금, 저희 집사람도 써봤는데 가볍기 때문에 그냥 자기도 한 손으로 들고 마음대로, 평상시 저보고 막 이렇게 좀 주물러 달라고 했었는데 딱 이걸 주니까 그냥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아내분들이 여보 나 여기 좀 주물러줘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남편분들이라면 이거 하나 선물하시면은 정말 자기가 이제 안 눌러줘도 되고 또 그리고 칭찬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세상에는 이 전동 마사지건 요즘 핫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제일 좋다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써봤더니 좋은 점은 뭐냐면은 가볍다. 그리고 4단계로 조절이 되는데 적절한 파워를 잘 나눠서 쓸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하면서 어느 위치든지 잘 할 수 있고 그렇게 힘들지도 않더라. 그래서 추천을 드립니다. 아이고 힘들어. 건 가져와라. 건 가져와. 건 가져왔습니다. 시원해지세요.